자, 업종 차트 보시면 오늘 144.67포인트 가장 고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뭐 잘 마감이 된 상태고요. 시장은 오늘 회복이 됐다. 근데 이제 5일선이 아직 우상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오늘 일단 5일선이 살짝 올라왔습니다. 종가가 어제 제가 제시해드렸던 가격대가 있었죠. 아, 안 올라왔구나. 2486.70으로 끝이 나야 되는데 이 아래에서 끝나기 때문에 아직 5일선은 하락 중입니다만 뭐 흐름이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미국의 관세 유예에 대한 부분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폭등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지 가장 의문입니다. 그 부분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늘 고르게 반등이 나오면서 시장 지도, 이 시장 지도 창이요. 이게 어제 거였는데 오늘은 이게 오늘 지도 보시면, 자, 이런 것도 또 오랜만이죠. 이게 코스피 차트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렇습니다. 지금 HLB 제약, 그리고 리노공업, SM, YG엔터 이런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온통 불바다 출판 매체 복제들만 제외하고는 양봉이고요. 코스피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이런 장이 사실 먹을 게 없습니다. 그냥 계좌 잔고가 여러분들 쭉 이렇게 오르는 그런 하루였을 거예요. 오늘 일단 전일 종가 종목들은 잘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기고 나왔고요. 그리고 넥스틸도 전일 애프터마켓에서 상한가까지 갔었고 오늘 아침에도 강세 흐름들이 있었고요. 철강 관련주들이 안 죽었어요. 전혀. 넥스틸은 어제 14,500원이 종가였었죠. 그런데 오늘 오히려 장 막판에 회복시켜 놓는 그림이고 대동스틸도 올라왔네요. 전체적으로 아무튼 이 철강주들의 흐름들이 어제 강세였는데 오늘도 흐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잘 수익 챙기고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대성창투 매도 사인 드렸고, 라이브가 좋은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문자만 받고는 가격이 왜 이렇지? 이럴 수 있는데 라이브에서는 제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말씀을 드리니까 그렇게 또 매수를 하시면 됐을 겁니다. 자, 오늘 다행히 시장이 이렇게 회복이 돼서 다행이고요. 과연 내일 또 어떨지 확인하고, 그리고 또 오늘 저녁에 저희 9시에 저는 진짜 주식 출연하고 10시에 공개방송 잠깐 진행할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6개월 방송 하실 분들은 이따 공방에서 10시쯤에 해주시면 또 저녁에 우리 수고하는 작가나 PD들이나 또 이 저녁 매출은 방송팀으로 또 매출이 잡혀요. 각 부서마다 이렇게 업무부, 사업부가 있잖아요. 그런데 야간에 무방하고, 야간 방송하고 나서 무료 방송할 때는 그 매출은 또 방송팀의 노고가 됩니다. 똑같은 거지만 그래서 저는 항상 야간 무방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 방송팀 어린 친구들 밤 12시, 1시까지 고생들 하고 하는데 그래도 그쪽에다가 올렸으면 해서 부탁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또 공개방송 해주시면 홍보 효과도 있고, 뭐 카모밀레아님 잘하셨어요. 지금 보니까 6개월 패키지 하신 상품 하신 것 같은데요. 장만 조금 좋아지면 이렇게 또 수익을 잘 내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믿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들 많으셨어요. 후기 써주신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후기 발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명단만 쭉 적어놓고 자세한 내용들을 덜 못 봐서, 자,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되시고 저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